사부님, 괜찮으세요?
괜찮다. 며칠 쉬면 괜찮아질 거다.
령아, 나는 네 사부를 데리고 마도부로 돌아갈 테니 너희는 성안 수색을 계속하거라.
사저, 너무 걱정 마세요. 장사 대인 실력이면 곧 회복하실 겁니다.
그러길 바래요. 그런데 성안의 요기는 진압했지만 요기에 물든 백성들이 그렇게 많으니 우리 힘만으론 모두 정화를 할 수 없을 텐데 방법을 좀 더 생각해 봐야겠어요.
요괴, 탁한 요기를 모두 정화할 수 있는 물건이 있긴 한데.
<laughs> 손님, 뭘 찾으십니까? 인간의 요괴화를 막는 묘약을 찾으시나요?
무슨 약이 그렇게 신통해요? 인간의 요괴화를 막을 수 있다니.
직접 보십시오. 제가 이렇게 멀쩡하지 않습니까? 솔직히 낙양성 전체에서 이 물건을 가진 건 저밖에 없습니다. 어떻게 몇 개 드릴까요?
사는 건 문제될 게 없는데 이 묘약 어디서 구한 겁니까? 그것 좀 물읍시다.
좋습니다. 예로부터 정보는 천금과 같다고 했습니다. 열 배를 주시면 무엇이든 알려드리겠습니다.
큰 바람이 일어 구름이 흩날리고
설록대인이 여기 계신다.
뭐야, 쥐요괴였잖아! 이 거짓말쟁이!
아닙니다, 아닙니다, 대인. 이 약은 요괴 마을에서 들여온 진짜입니다.
그 장사치의 말을 믿어도 될까요? 요괴 마을에 갔다가 허탕치면 시간만 지체되는 거잖아요.
사저 말이 맞습니다. 좀 더 확인을 해보는 게 좋겠어요.
저기 오웬 여자아이가 있네요. 요즘 밖에 얼마나 위험한데. 우리 아이부터 집에 바래다 주죠. 꼬마야, 요즘은 밖이 너무 위험하단다. 요기에 감염되기 십상이거든. 그러니 우리가 집에 데려다 줄게.
여기? 난 겁 안 나요. 미미가 준 이게 있거든요.
이, 이건 봉오의 잎인 것 같은데, 그 미, 미는 누구지?
미미는 제 친구예요. 단지 요괴 마을에 살아서 오랫동안 못 만났어요.
꼬마야, 그거 잠깐 언니한테 보여줄 수 있어?
네, 보세요. 아빠가 사람은 통이 커야 한다고 했거든요.
사저, 왜 그러세요? 어디 불편해요?
어, 전 괜찮아요. 그냥 이 나뭇잎에 왠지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. 아, 됐어요. 관두고 요기를 해결할 방법이 정말 요괴 마을에 있는 모양이니 가서 알아보자고요.